간다! 오! 그렇지! 오! 오! 간다! 이십이! 안녕하세요, 전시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이 어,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입니다. 예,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어, 웹사이트에서 플래시 게임처럼 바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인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새가 날고 있죠? 마우스 클릭으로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서 여기 장애물들을 이렇게 하나씩 피하... 아, 쉽지 않습니다. 이거 연습을 아까 조금 해봤는데 네 개까지밖에 못 갔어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오, 좋아. 육, 오, 팔, 아! 오, 팔까지 갔어요. 팔까지. 좋아. 어, 십 한번 넘어봅시다. 야, 이천이십이 년 시작이니까, 야, 스물두 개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아, 이게, 아, 쉬워 보이는데도, 예, 쉽지가 않아요. 아, 아, 한 가지 아쉽다면 이게 브금이 없어요. 예, 효과음도 없고. 아, 이게 뭔가 소리가 나야지 좀 재밌는데 그거 하나가 조금 아쉽네요. 가자, 한번 새처럼 한번 날아보자. 가자, 가자. 아! 어? 이거 키보드로도 되네? 아, 뭐야. 키보드로도 한번 해볼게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로 됩니다. 다시. 어, 스페이스바로 돼요. 아, 뭐야, 이거 숫자 왜 안 없어져? 아씨, 뭐야. 따, 아, 오, 아, 아! 와, 십까지 왔어, 십까지. 오케이. 이천이십이 년을 위해서 날자, 가자.
날아보자. 그렇지. 좋아. 그렇지. 그래. 가자. 날아보자. 간다. 오. 그렇지. 오. 오. 간다. 이십이. 우와, 이십삼까지 왔어. 대박. 와, 나 된다. 나 된다. 오케이. 이십삼까지 왔어. 미쳤다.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좋아. 가자. 그래. 아! 와, 이십팔, 이십팔. 아. 아! 돌겠네, 진짜. 아, 이십팔을 못 깨나? 아! 아! 넘겼다, 넘겼다. 삼십이. 아, 나이스, 나이스. 우, 좋아, 좋아. 아, 오늘이 올해 마지막 날인데, 야, 진짜 제가 이천이십일 년 다 지나가기 전에 구독자 이백 명 찍는 게 목표였는데, 야, 그게 잘 안 되네요. 예, 한 열 명 조금 넘게 남겨두고 있는데, 결국 실패했습니다. 예, 실패한 것 같고, 내년에, 예, 좀 더 재밌게 해가지고 한번 노려봐야겠어요. 예. 일월 이십삼일이면 딱 일 년째 되는 날인데, 그때 안에는 되겠죠? <laughs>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항상. 자, 진짜 막판 갑니다. 진짜 막판. 와, 안 되네, 안 돼, 이제. 아, 집중력도 좀 떨어진 것 같고. 아, 오늘 삼십이까지 해봤습니다. 아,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